쓰기 제일 부분 조동사 유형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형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쓰기 일 부분에서 조동사는 일반적으로 조동사 플러스 동사 형태로 쓰이기 때문에 조동사 플러스 동사만 확실히 기억을 해도 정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동사로도 사용되고 조동사로도 사용되는 단어가 있기 때문에 문장에서 올바른 뼈대를 찾기 위해서는 동사와 조동사를 구분할 수 있어야겠네요. 쓰기 일부분뿐만 아니라 듣기나 독해 영역에서도 자주 출제되는 조동사 용법이 있습니다. 자주 출제되는 조동사 용법을 한번 기억해 볼게요. 그럼 관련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시어 살펴보도록 할게요. 你的, 的 뒤에는 명사 붙여야겠죠. 我想, 想이 바로 대표적인 조동사로서 뭐뭐 하고 싶다라는 그런 의미가 됩니다. 我는 내가 되겠고요. 书, 책이라는 명사가 되고요. 借, 借는 동사로 빌려주다, 빌리다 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 술어부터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여기에서 술어가 될 수 있는 것은 바로 借, 借가 바로 동사 술어가 될 수 있겠고요. 자, 무엇을 빌릴까요? 바로 책을 빌리겠죠. 그래서 书는 바로 借의 목적어 부분으로 들어가야겠습니다. 그렇다면 앞에 你的 뒤에 있는 명사는 뭐 붙이면 좋을까요? 여기서 명사는 书, 책이죠. 그래서 당신의 책 이렇게 되겠고요. 我想에서 想은 조동사이기 때문에 자, 조동사는 어디에 위치해야 되죠? 바로 술어 앞에, 동사 술어 앞에 붙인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我想이 바로 술어 借 앞으로 오면 되겠죠. 자, 그래서 주어는 바로 我가 되는 거고요. 자, 그러면 우리 한번 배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은 我想借你的书. 나는 당신의 책을 빌리고 싶습니다. 이것이 정답이 되어야겠네요. 쓰기 제일 부분 조동사 유형 살펴봤습니다.